늘 사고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공사장을 찾은 한 여성. 현장 소장과 대화를 나누며 공사 진행 상황을 꼼꼼히 확인하는 건축가 조나현 씨입니다.
항상 그 주위에 있는 환경을 생각을 하고 그 커뮤니티를 어떻게 더 발전을 할 수 있고 그 건물을 사용하는 사람들 위해 환경을 얼마나 어떻게 더 좋게 만들 수 있는지를 항상 생각하면서 디자인을 합니다.
브리즈번의 한 건축 사무소에서 일하는 나현 씨는 이곳에서 나이는 어리지만 실력 있는 건축가로 통합니다. 호주 전역에 지사를 두고 있는 제법 큰 규모의 회사인데요. 싱가포르 도심과 마리나 베이를 이어주는 헬릭스 브리지, 2000년 시드니 올림픽 수중센터가 대표작입니다. 이곳에서 일하는 직원 수백 명 가운데 유일한 한국인 여성 조나현 씨를 동료들은 어떻게 평가하고 있을까요?
She's certainly very worthy. I think it's based on not only her design skills but her personal relations she has with the clients, and that understanding gives them a lot of comfort, and the project's been very successful.
퀸즐랜드 대학교 치의학과 건물은 그녀가 직접 디자인하고 건축한 건물 중 가장 애착이 가는 곳입니다. 치과하면 떠오르는 차갑고 두려운 이미지를 없애기 위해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디자인은 물론 자연 친화적인 건축 자재를 택했습니다. 그녀의 건축은 늘 이렇듯 사람과 자연이 우선입니다.
모든 면에 있어서 첨단 기술이 발전하더라도 건축 디자인이 가지는 순수함을 지켜야 한다는 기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위 환경을 고려하고 자연 환경을 보존하는 것을 말합니다.
건축가 집안에서 태어났지만 여자라는 이유로 잠시 다른 길을 걸어볼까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다민족 국가 호주에서 많은 사람이 모이는 공간을 만들고 싶다는 꿈을 쉽게 저버리지 못했는데요.
건물이 그 사람들의 라이프스타일을 맞게 디자인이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호주에서 배웠던 그런 건축 스타일을 한국에 가서 짓고 싶습니다.
얼마 전 호주 여성 건축가 20인의 아시아인 최초 그리고 최연소로 이름을 올린 조나현 씨. 앞으로의 모습이 더 기대됩니다.